서버 문제를 지금 검찰은 아예 손도 못 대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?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 증거 중에 하나 아닙니까 이게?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비상계엄을 통한 내란 행위에 대한 가장 중요한 증거가 뭐라고 판단하십니까? 언제 어떻게 이 내란 행위가 계획이 됐고 실행이 됐고 거기에 관여한 사람들이 어떤 수단을 통해서 소통을 했고 이 문제가 지금 비화폰 아닙니까? 검찰에서는 비화폰이 몇 대가 누구에게 지급됐다고 지금 파악하고 있어요.
수사 중이라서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
이 부분에 대한 서버 문제를 지금 검찰은 아예 손도 못 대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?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 증거 중에 하나 아닙니까 이게?
김용현 그 전 국방부 장관 공소장을 보시면 알다시피 그 전부터 뭐 모의했냐 부분은 저희가 다 밝혔습니다. 공소장이 다 나와 있거든요.
지금 이 내란국조에 나와 있는 국무위원들 진술이 어떤 줄 아십니까? 검찰의 의견에 불과합니다. 진술 안 하겠습니다. 증거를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?
저희가 그 공소 사실을 작성할 때는 그만큼 인적 증거하고 물적 증거를 확보했기 때문에
서버가 중요한데 공소유지의 검찰의 이러한 태도가 이 내란 행위에 있어서 굉장히 의심스러워요. 헌재에서 조태용 국정원장께서 김건희 여사와 문자를 주고받았다 진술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수사를 했습니까?
그거는 저희도 최근에 안 사실이고 저희가 저희가 하여튼 모든 수사는 다 철저히 수사할 예정입니다.
수사를 할 계획이 있습니까? 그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할 용의가 있습니까?
하여튼 철저한 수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